어, 입질이 왔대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떨리네요. 말도 막 안되고 오랜만에 이제 낚시를 하니까. 네, 어쨌든 <laughs> 가봅시다. 아유, 죄송해요. 내 말이 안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제 유튜브 새로운 마음으로, 예, 간헐적 초심에서, 예, 초심으로 돌아온, 예, 비제이 워러입니다. 참돔 타이라바를 왔어요. 예, 물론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예, 워킹 낚시 꾸준히 하고 있는데, 예, 워킹 낚시 꾸준히 하고 있는데 오늘 좀 첫 시간에 우리 또 어떡하지? 시청자들 말 더듬는다고 바보라 그러는데 편집하면 깔끔해집니다, 여러분들. 첫 시간으로, 예, 타이라바, 예, 선상 타이라바 낚시 왔는데요. 물론 워킹도 계속 하고 있지만은 오늘 어떻게 본의 아니게 시간이 좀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요, 오늘 좀 손맛을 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예, 오늘 여기는 거제도, 경상남도 거제도 지세포에서 출항하는, 예, 적호호, 예, 이용해서, 적호호 이용해서, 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나올까 고기?
Comfortable in my own skin. I like who I am. The good vibes keep on bumping. Turn it up, that's my jam. I feel good. I feel it. I feel good.
타이라바 낚시 되게 단순하거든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수심층까지 바닥을 내려주고요. 여기에서 뭐 활성도에 따라서 뭐, 뭐 다섯 바퀴, 열 바퀴, 많게는 한 스무 바퀴 정도도 돌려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는 이제 좀 채비를 조금 가볍게 써서 칠십 미터, 원래 건수가 한 오십 미터권이라고 하는데 오십 미터 초반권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좀 타이라바가 좀 가벼워 가지고 좀 많이 날린, 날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시하시면은 이제 선장님이 오늘은 몇 호 몇 호 몇 호 준비하세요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 호수에 맞춰서, 네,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엄청 단순하면서 어려운 낚시가 또 참돔 타이라바입니다. 하는 행위 자체는 보시면은 릴링, 릴링으로만 액션을 줘서 수심권에서 다시 내리고 다시 감아주고, 이거의 반복이에요. 근데 그날그날에 따라서 속도나 리트리브하는 속도나 아니면 수심층을 얼만큼 올리느냐, 이것이 관건인데, 일단은 혼자 하는 낚시가 아니고 선상 낚시는 여러 명이서 하는 낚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모르거나 아니면 옆에 조사님이 낚으시면 그거에 따라서 예, 좀 여쭤보고 조언 얻고, 색깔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바퀴수라든가 아니면 미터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해서 낚시를 하시면은 훨씬 더 재밌는 낚시가 되실 겁니다. 릴은 좀 이렇게 수심이 좀 체크될 수 있는 릴들을 많이 준비를 해요. 육십사 미터라고 해서 지금 육십사 미터가 나오는 건 아니고 조류의 방향대로 이렇게 날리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이제 바닥을 찍었을 경우에서 선장님이 만약에 뭐 십 미터 이상의 십 미터 이상의 어군이 찍힙니다 라고 하면 미터수를 보고 십 미터까지를 더 올려서 그 상태에서 낚시를 하면 편한 낚시가 되거든요. 뭐 그런 것들 네 있습니다. 배들도 많이 없고, 네, 아직 입질이 많이 없습니다.
이래서 무서운 거야.
지렁이 써야 되는 건가? 일단 오늘은 생타이만 쓰겠습니다. 예, 타이라바에 무언가를 좀 집어넣지 않고, 예, 좀 사용, 오늘 꽝 쳐도 예, 즐겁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장님께서 전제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즐기러 왔다고 생각하시고 전조과가 많이 좋지 않았나 봐요. 예. 오, 오늘 그거 한번 써볼까요? 알봉돌? 자, 여러분들 타이라바 헤드 비싸죠? 제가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이거 먹힐 것 같아요? 봉돌? 오케이 오케이. 예. 잠시만요. 채비 좀 가지고 올게요. 요런 조합 어떨까요? 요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라바가 비싸니까 예, 요걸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우고 한번 가봅시다.
야,
오케이.
야, 야, 오늘 우리 팀이 이기겠다. 아, 그러면 안 되지. 피디님이 지금 낚시 못하니.
역시 레스비죠. 피디님, 어쨌든 생업인데 지렁이 써야 될까요? 왔어요. 작은데 뿌틴데. 아, 아! 터졌어.
참돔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솜뱅. 솜! 놔줄게요. 네, 대상 아니니까 잡고. 자, 오늘은 예, 쏨뱅이 타이라바를 왔습니다. 잘 안 나와요, 여러분들. 몇 마리 나왔으니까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들. 화이팅! 작은데? 참돔 같은데요. 맞아요. 내 거 언제 올라와, 여러분들? 이십팔 미터 남았습니다. 작아요. 작아요. 예. 뽀찌 같아요. 올라옵니다. 십 미터, 오 미터. 에이! 뭐야? 어. 어, 이거 몇 센티나 될까? 드디어 한 마리다.
You ain't so tough with that bad boy tuck. I'ma get it how I'm living, I'ma walk the walk. Outline my lines, I rap through thought. Body bag the verse, outlined in chalk.
쏨뱅이 파티네요, 아주.
In my life, seen trouble, hustle on the double, silence on the trigger like my pick got a muzzle. Yo, chick like to guzzle, bad boy stay in trouble. I only love this paper, sorry I don't.
가봅니다. 예. 쏨뱅이겠지? 힘을 안 쓰네, 아예. 쏨 선생님. 참 모든 게 다 좋아하시네요.